자, 시청자 여러분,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수급대장입니다. 얘가 이제 오늘 투자 경고 종목이 해제가 됐습니다. 즉 증거금률이 무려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백만 원 가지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오백만 원까지 매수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제 거래대금이 조금씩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좋은 희소식이다. 다만 어저께 아침에, 아니지 오늘 아침에 보시면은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졌었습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넘게 미국 증시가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부터 이제 저희가 쪼그라들어가지고 아, 이놈의 거 또 오늘 또 패대기가 나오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시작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십일월 오일 때부터 제가 항상 하락장에 대해서 살금살금 말씀을 드렸었고요. 영상 잠깐만 보시게 된다 그러면 언급을 드리긴 했었습니다. 대신에 이제 주주님들께서 하락장에 대한 내용을 들으신다 그러면 뭐야, 그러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주식이 떨어진단 말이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제가 강조는 드리지 못했지만 영상 속에서는요. 대신에 제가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셨던 저희 주주님들, 구독자분들에게는 타점으로 제가 다 그거에 대해서 미리 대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로는 세게는 말씀 못 드렸지만 타점으로는 그렇게 보내드렸다라는 거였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 경고 종목도 해제가 됐고 얘가 지금 살벌하게 다시 올라가지만 않는다 그러면 투자 경고 종목 제지 정도 되지가 않을 테니까 일단 지금부터는 이제 얘가 어떻게 갈 것인지를 보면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추세의 상단 매도, 하단 매수를 통해서 타점을 통해 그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그 플랜, 전략적 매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오늘 가지고 온 뉴스가 이게 장기적으로 괜찮은 내용인가 라고 한다 했을 때요. 관세 협상 관련된 내용 중에서 이거에 대한 결과가 이제 영어로 팩트죠. 사실. 이거에 대한 시트 관련돼 가지고 어저껜가 그저껜가 발표를 한다 그랬었는데 대통령실에서 아니라 그랬습니다만 갑자기 오늘 또 대통령실에서 아니죠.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팩트시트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관세 협상에 대한 내용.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이죠. 십오 분 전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속보 퍼레이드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될 텐데 보시다시피 안보 팩트시트 확정해가지고 이 대통령이 직접 발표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조선 원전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차원이 다른 협력을 구축하겠다. 이게 무슨 조선 얘기가 나오니까 그래서 에이치디중공업 상승부에 들어가고 삼영엠텍 상승부에 들어가고 한화오션도 양봉 전환을 했었던 겁니다. 지금은 마이너스지만. 그리고 그 다음에 상선이랑 함정 건조를 한국에서 진행하기로 했다. 이게 이제 그 상승부에를 들어갈 수 있게 만들었던 피날레 그 속보였는데 사실 미국에서 필리조선소 쪽에서 만드는 거 아니냐라고 했었을 때 그거는 완전히 이제 한화오션만 올라갔을 거예요. 만약에 필리조선소에서만 건조를 하겠다라고 했으면. 근데 대신에 이제 한국에서 진행하기로 했다고 하니까 이건 이제 전반적인 조선주 섹터로 수급이 나뉘게 됐다라는 거고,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제 한화오션이 독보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게 조금 애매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마스카 프로젝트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는 괜찮은 내용으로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필수 전력자산 핵추진 잠수함 관련된 내용이 또 나왔는데 요거는 솔직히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우라늄 농축 이거에 대해서 뭐 정부 지지가 확보가 됐다라고 됐는데, 이게 정부 지지가 확보가 됐다고 하지만 공화당 쪽에서, 트럼프 쪽에서만 이제 확보가 된 것이고요. 상원, 하원, 서명까지 해가지고 미국은 복잡합니다. 우리나라처럼 뭐 국무회의 통과한 다음에 뭐 발의가 된 다음에 대통령 사인하면 끝, 뭐 이것보다 좀 더 복잡하기 때문에 요거는 쉽지 않을 거고, 어차피 그 다음 봤을 때 뭐 트럼프의 용단에 감사, 존경을 한다라고 하면서 다음 주에 지이십에 정상회의에 참가, 참국을 할 거다, 아, 참가, 참국이래, 참가를 할 거다라면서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궁금했던 게 우리나라 팩트 시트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또 어떤 내용을 가지고 또 만약에 반박을 한다 그러면 또 골 때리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아니 이게 웬걸 갑자기 또 백악관에서 한미 정상회담 joint fact sheet를 발표한다고 바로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긴장된다 이 상태로 이제 촉보를 보고 있었는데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예, 핵추진 공격 잠수함 건조 승인, 연료 조달, 건조 협력. 그러니까 사실 지금 핵추진 공격 잠수함 건조 승인에 관련된 내용은 나왔어. 근데 아 잠시만요. 지금 속보가 또 떴다. 잠시만요. 어 일단 요거 목재 관련된 거 이거 사십 분이죠. 예, 이거 나왔고요. 그 다음에 건조 관련된 게 하나 나왔네. 예, 군함수 가능한 빨리 늘릴 것이고 한국에서 미선박 건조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예, 지금 한국에서 만들었던 팩트 시트랑 그리고 미국에서 발표한 내용이랑 지금 동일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다시 우상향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이제 정부 차원에서 이렇게 합의가 됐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이거에 대한 진행 단계, 즉 실행이 되어야지, 그래야지 한화오션의 추세가 우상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했던 거, 관세 협상 관련된 내용으로, 아이고 이게 실시간으로 속보를 다 말씀드려버렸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관세 협상에 대한 기대감, 아니죠, 마스가에 대한 기대감, 이걸로 관세 협상이 진행이 될까? 이제 이거였고, 그 다음에 관세 협상이 실제로 진행이 돼가지고 이렇게 또 올라갔었던 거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나왔던 기대감과 여기서 나왔던 기대감이 어느 정도 확정이 된 거잖아요. 그럼 이제부터 주가가 끌어올라가 주려면은 저번처럼 울산항에 들어왔던 그 사천백만, 사천백 톤짜리 군함이 들어왔던 것처럼 실제로 이제 마스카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어떠한 수주 금액이 됐고, 뭐 이백억 달러를 갖다 주는 거랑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가 가지고 갈 수 있는 뭔가가 또 있고, 아니면 한국이랑 미국과 진짜 협력 관련된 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통해서 실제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더 빨리 가속화시키겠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일 차, 이 차 그리고 삼 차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일 차, 이 차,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거를 뺀 거예요. 여기 새로운 상승 추세에서 만들어준 그 추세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한화오션의 엄청난 그 목표가까지, 제 마음속에 있는 목표가까지 실제로 가능할 수도 있겠다라는 결론이 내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일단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위아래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지금 이렇게 뉴스가 나왔던 거 방금 속보 내용만 본다 그러면 사실 마음속으로 한화오션 상승 브이아이 정도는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 싶죠. 근데 이제 시장이 그렇게 움직여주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어저께도 하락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왔었기 때문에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불안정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추세의 상단에서는 매도를 하고 하단에서 매수를 하는 형태로 해가지고 얘를 계속 이제 상승 추세로 가는 그게 이제 살짝 끝났으니까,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고소공포증 걸릴 정도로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미 일 년 만에 다섯 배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부터는 제대로 털어먹으면서 해야죠. 여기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은 그냥 홀딩하세요. 근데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대응을 안 하신다 그러면은 갑작스러운 행보로 갑자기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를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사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미국 증시였으면 사실 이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끝내주는 것도 투자 경고 해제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버텨준 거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팩트시트 속보가 나왔으니까 이제 거기서 거래량이 또 받쳐주면서 이렇게 이제 캔들 모양이라도 양봉으로 버텨주는 거지, 그게 아니었으면 <laughs> 예, 아직도 살벌하게 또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도 뭐 가스닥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것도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지금 계속 여기서 하단에서 지지하고 있는 이동평균선을 계속 터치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터치를 자주 하면은 그건 별로 안 좋아요. 이럴 때는 깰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깨지면은 좀 안 좋은 방향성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타점을 제가 굳이 매수를 한 다음에 매도할 수 있는 곳까지 그냥 홀딩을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렇게 분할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하는 식으로 계속 저는 실제로 말씀드린 대로 타점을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게 괜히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시장이 어지럽게 움직일 때 그런 것들을 대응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 문자로 수급이라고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한화오션 지금 속보도 지금 바로 보내드려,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가 가고자 하는 그 방향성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앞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한화오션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네, 어디까지 그냥 마작 무작정 홀딩하는 게 아니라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그리고 한화오션의 세력의 리듬에 맞춰가지고 저희는 그 세력의 리듬에 맞춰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